Hello, nice day, good morning.
구독, 좋아요.
좋은 하루가 될 거야.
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, 리아티비입니다. 오늘은 저희 동네에서 가장 비싸다고 소문난 집을 한번 구경시켜 드릴게요. 며칠 전까지 사람이 살았었는데 오늘 보니까 임대한다고 나와서 한번 집 구경을 하러 왔어요. 여기 월세가 한 달에 팔만 페소, 우리나라 돈 이백만 원이거든요. 이백만 원 집은 얼마나 좋은지, 얼마나 차이 나는지 한번 영상을 통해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앙헬레스 살면서 이렇게 좋은 집은 처음 보는 것 같네요. 이 정도까지 좋은 집은 필요하지 않을 것 같아요. 그래도 한번 팔만 페소 집이 얼마나 차이 나는지 한번 보세요. 식탁하고 주방하고 이렇게 문이 있어서 조리를 하더라도 음식 냄새가 거실로 들어가지 않게끔 막아놨고요. 냉장고하고 여기 오븐도 다 임대 금액에 포함되어 있어요. 그러니까 별도로 사지 않으셔도 되고요. 여기는 가정부 방이에요. 별도의 화장실이 있어서 가정부도 일하기 편하고 주방과 바로 연결되어 있어서 가정부가 일하기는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보이시는 여기가 안방. 안방도 이제 침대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소파랑 티비도 있어서 어, 잠 말고도 다른 기타 생활을 여기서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방이 넓은 만큼 에어컨도 이쪽에 한 대, 그리고 또 안쪽에 한 대 더 있더라고요. 와, 이렇게 살면 전기세 감당이 될까 모르겠어요. 안방 화장실을 볼게요. 수납장이 마련되어 있고 세면대, 샤워시설, 좌변기. 별도의 욕조는 없네요.
거실보다 조금 낮은 위치에 거실 화장실이 마련되어 있고요. 여기도 간단하게 만들어졌지만 참 깔끔하네요. 지금까지 일 층을 보여드렸고요. 이 층에는 방 두 개, 화장실 두 개 있다고 하니까 이 층도 한번 구경해 보세요. 이 층에서 내려다 보이는 일 층이에요. 높이가 정말 높죠? 그리고 방 하나, 침대에 다 포함된 금액이에요. 침대나 뭐 액자 이런 거 있잖아요. 다 포함된 금액이니까 몸만 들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. 에어컨도 다 있고 이 작은 방에도 화장실이 마련돼 있어요. 여기도 수납장 있고 세면대 있고 샤워 시설 있고 샤워 시설마다 온수기가 다 달려 있어요. 그래서 온수기도 별도로 구매하지 않으셔도 돼요. 이 층에 있는 다른 방이에요. 여기는 침대가 없네요. 그냥 매트 하나만 놔두고 책상도 있고 여기 화장실도 똑같아요. 다른 화장실하고 똑같이 수납장 있고 샤워시설, 온수기, 세면대, 좌변기 다 붙어 있어요. 이 층 올라가는 계단에서 내려다 보이는 일 층 내부예요. 월세 팔만 페소 값어치는 하는 것 같아요. 실외를 한번 볼게요. 바깥 조망은 이렇고요. 지금 이쪽으로 가는 길은 주차장 가는 길. 주차장도 차가 한 두 대 정도 될 수 있겠네요. 두 대 정도 될 수 있는 크기고, 지금 왼편으로 보시면 쪽문이 하나 있거든요. 이 쪽문으로 들어가시면 세탁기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나와요. 세탁기를 여기에 두시면 되고요.
집은 큰데 별도 마당은 없네요. 바깥에 보이는 저 잔디는 뒤로 돌아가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잔디는 이 정도? 이 정도 공간에 잔디가 심어져 있어서 여기서 뭐 텃밭을 하기는 힘들 거예요. 지금 보이시는 이 정도가 마당이 다예요. 지금까지 앙헬레스 다이아몬드 빌리지에 있는 월세 팔만짜리 집을 보여드렸는데요. 이 집을 들어가기 위해서는 세 달치 보증금과 한 달치 월세, 즉 네 달치 월세를 내야 들어갈 수가 있어요. 삼십이만 페소네요. 앙헬레스에서 집을 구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참고하셔서 집을 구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상 리아티비에서 전해드리는 다이아몬드 빌리지에 있는 집 렌트 가격이었고요. 마지막으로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